와, 이야, 보이십니까? 자, 보이십니까? 오징어가 3마리 됐어요. 3마리. 자, 좋지, 좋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풍류어부입니다. 자, 오늘은 초대형 사각통발 조업을 한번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람이 굉장히 많이 부는데요. 지금 신속하게 한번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꽁치 바람도 많이 부는데 꽁치 낚시꾼들이 엄청나게 많이 왔습니다. 자, 지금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시죠. 자, 슬로우. 어씨. 하나, 둘, 하나, 둘. 과연 뭐가 들어있을까요? 아이고, 이 바람통이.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자. 이야, 아, 처음부터. 아, 보십니까? 아하. 이야. 자, 야, 이 바람통에 씨알 좋은 문어가 또 이렇게 들었습니다. 아, 바람통에. 자, 빨리, 위험하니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좋지, 좋습니다. 아, 파도 굉장히 심하게 칩니다. 파도가 굉장히 심하게 치고 있습니다. 아, 조심하시고, 바람 조금 잔다, 이제. 파도, 파도, 파도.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과연 또 무엇이 들었을까요? 무엇이? 우와! 자, 이쪽 다.
이야, 뭐 별의 별게 다 들어오네요. 일단은 아이고, 박하지. 또 씨알 좋은 이렇게 박하지가 들었는데, 이번에는 이야, 보이십니까? 와, 진짜 큰, 이게 여기서는 홍대랍니다. 홍대. 대하입니다. 대하. 엄청 크죠? 대하가 이렇게 또 들었습니다. 또. 야, 자, 좋습니다. 엄청 큽니다. 엄청 커요. 아이고, 지금 거의 바람이 태풍 수준입니다. 태풍 수준. 몸을 못 들겠습니다. 몸을. 아, 진짜 한번 다시 닦아서, 렌즈를 닦아서. 자, 여기 앞에 보이십니까? 허옇게 뒤집어지죠? 아, 포말이. 자, 빨리 하고 안전한 곳으로 대피를 하겠습니다. 에이샤, 아, 무겁다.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뭐가 보이냐? 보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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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인다. 야, 뭐야? 와, 아, 야, 뭐야 이거? 와, 이 바람통에. 잠깐, 잠깐, 잠깐. 아, 도다리네. 헤헤. 그래도 잠깐. 자, 얘를 딱 야무지게 잡아보세요, 양기. 자, 처음에 박하지입니다. 박하지. 아, 씨알 상당히 좋은 박하지입니다. 박하지. 그 다음에 자, 소라, 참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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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소라.
자, 그 다음에 자, 씨알 좋은 봄 도다리가 이렇게 또 한 마리 들었네요. 아이고, 도다리. 자, 보이십니까? 씨알 좋은 도다리가 한 마리 들었습니다. 살도 빵빵합니다. 자, 좋지. 좋습니다. 아, 파도 너무 많이 치네요. 파도가 멀미나 있네. 자, 지금 파도가 너무 많이 쳐가지고 바람도 많이 불고 파도가 너무 많이 쳐가지고 안전한 곳으로 옮겼습니다. 그래서 지금 갑오징어 통발 한번 보러 왔는데 바로 연결해서 한번 봐보겠습니다. 오, 한 마리, 한 마리 됐어. 자, 보이십니까? 이것이 바로 갑오징어입니다. 아, 씨알도 괜찮네요. 자, 좋지, 좋습니다. 자, 또 이렇게, 자, 씨알 좋은 또 갑오징어 한 마리 됐습니다. 아, 씨알 좋습니다. 야, 여기는 알이 많이 치는데, 야, 수도 없어. 와, 이야, 보이십니까? 자, 보이십니까? 오징어가 3마리 됐습니다. 3마리. 야. 자, 일단은 2마리 하고, 자, 또 이런 씨알 좋은 오징어가 또, 야, 좋습니다. 자, 좋지, 좋습니다. 진짜 좋습니다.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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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있다, 있다, 있다. 이야. 야. 자. 아, 이렇게 또 씨알 좋은 오징어가 두 마리가 들었습니다. 자, 한 마리는 굉장히 크네요. 한 마리는 제 신발보다 솔직히 더 큽니다요. 자, 제 신발이 270인데 훨씬 더 큽니다. 자, 좋지, 좋습니다. 아, 카메라가 뻘이 막 튀고 막 그래가지고 잘 안 보입니다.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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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야, 와, 있다. 으이샤, 아하. 와. 자, 또 이렇게. 와, 씨알 굉장히 크네요. 자, 이리 씨알 좋은 또 갑오징어가 또 한 마리가 들었습니다. 아, 자, 보십니까? 자, 좋지. 좋습니다.